천사와 인간 사이에서 아이를 낳는 것은 금기였지만 서로를 너무나 사랑한 둘은 그 금기를 어기고 아이를 가지게 됩니다. 신은 그에 대한 벌로 아버지인 천사를 가두고 가족을 만나지 못하는 벌을 내렸고, 반은 천사, 반은 인간의 아이로 태어난 아이는 특별한 힘을 지니게 되는데 그건 역시 봉인했습니다. 그렇게 현대의 대한민국에 살아가던 천사의 아이는 어머니와 살아가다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죽고 혼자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마저 신과 반대되는 세력 마왕에 의해 죽게 됩니다. 마왕 때문에 원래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아이를 신은 가엽게 여겨 자신이 만들어낸 다른 세계에 환생시켜줍니다. 보너스로 그동안 봉인되었던 능력도 풀고 마나와 마법이 존재하는 세계에 신의 힘을 더 넣어서 말이죠. 오늘 리뷰할 소설은 천사의 아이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팔십 화까지 보았습니다. 처음은 그저 평범한 힐링물인 줄 알았습니다. 주인공은 고등학생입니다. 지구에서 죽고 다른 세계로 이동해 학원에 다니며 친구들과 우정도 쌓고 공부에 찌든 대한민국 고등학생과는 다르게 아직 풋풋하고 소년 성장 만화에 나오는 아이들 같은 주인공과 친구들, 신과 천사, 왕과 귀족들도 대부분 객관적으로 착한 인물이고 나쁘다고 할 수 있는 악역들은 대놓고 그냥 나쁜 놈이어서 선과 악이 완벽하게 구분되는 무난한 힐링물인 줄 알았죠. 그런데 소설 중반부 한 사건을 계기로 주인공이 각성하고 소설은 전혀 달라집니다. 결과적으로 이 소설은 전쟁물입니다. 천사가 타락해 악마가 된 마왕이 이끄는 마왕군 세력과 천사와 인간들이 힘을 합쳐 싸우는 인간들 세력, 이 두 세력 간의 싸움이고 주인공은 강력한 힘으로 마왕과 맞서 싸워 마왕을 죽이고자 합니다. 솔직히 전체적으로 엄청 뛰어나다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초반부는 귀여운 아이들의 소년 성장물을 좋아하는 분들이 보면 재미있을 작품인데 뒤에 전쟁 파트는 전체적으로 무난했습니다. 설정 오류는 없었지만 세계관도 그다지 넓지 않았고 스토리는 약간의 깊이와 어두움이 섞였습니다. 실력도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무난한 느낌입니다. 수작을 기대하고 들어가면 실망하겠지만 별 기대 없이 평작을 생각하고 보면 설정 오류도 없고 큰 장점은 없지만 단점도 없는 작품이라 그냥 저냥 볼만했습니다. 작품의 특징이라면 선과 악의 경계가 뚜렷해 착한 놈, 나쁜 놈 구분하기가 쉽고 스토리와 세계관이 단순하고 생각해야 할 것이 적어서 양판소가 아니면서 약간 깊이 있는 거 좋아하고 가볍게 소설을 즐기시는 분들께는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서 걱정되는 건 히로인이 없습니다. 단순히 히로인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주인공 주변에 여캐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남자입니다. 다행히 제가 본 것까지는 비엘 느낌은 전혀 없었는데 비엘로 갈까봐 걱정되는 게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나올 기미는 안 보이고 아직 백 화도 안 나온 작품이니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되겠지요. 제가 매기는 천사의 아이의 평점은 세계관 이 점 오 점, 스토리 전개 삼 점, 필력 삼 점, 설정의 탄탄한 삼 점, 주인공의 지능 이 점 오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삼 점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작품입니다. 초반부는 힐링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참 좋을 텐데 중반부부터는 분위기가 달라져서 힐링물을 생각하고 보긴 좀 힘들고 가볍게 킬링타임용으로 보기는 괜찮습니다. 적어도 설정 오류는 없고 양판소는 아닌 작품이니까요.